평소 달콤한 초콜릿을 좋아하는 이들이라면 환호성을 내지를 만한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맛있는 초콜릿을 이 시간에 먹으면 오히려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브리검 여성병원 연구진은 초콜릿을 이 시간에 먹으면 오히려 지방이 연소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적정량을 특정 시간에 먹는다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의외의 연구 결과인데요. 연구진은 시간별 초콜릿 섭취에 따른 신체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 폐경기 여성 열아홉 명을 대상으로 십사 일간 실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아침 기상 한 시간 후 밤 취침 한 시간 전 초콜릿 백 그램을 섭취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참가자들과 초콜릿을 먹지 않은 대조군의 여러 신체 변화를 비교 분석했는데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 시간에 초콜릿을 섭취한 경우 장내 미생물이 생겼고 식욕은 감소했습니다. 특히 체중 변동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기상 후 초콜릿을 먹은 경우 허리둘레가 약 일 점 칠 퍼센트나 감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 음식 섭취를 비롯해 전체적인 식욕이 줄어든 반면 지방 연소는 이십오 퍼센트가량 늘기도 했습니다. 연구진은 초콜릿 속 테오브로민과 메틸잔틴, 플라바놀 등이 열 발생과 지방 연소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매일 초콜릿을 먹는 게 체중을 증가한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무엇을 먹는지뿐만 아니라 언제 먹느냐가 체중 조절과 관련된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젠 초콜릿을 밤에 먹어도 양심의 가책은 덜 느끼게 되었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